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헬창티비의 김성국 선수입니다. 아, 요새 swings 씨가 고중량으로 운동하는 것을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막 올려가지고 어, 화제거리가 됐다 그러는데, 아, 제가 감히 한번 보고 어, 한번 피드백을 한번 내려볼까 생각합니다. 네, 한번 보겠습니다.
여러분, 방금 칠백을 했다가 이제 더 이상 이거 올릴 데가 없잖아요. 봐봐요. 빼고 몇 개, 십오 킬로그램를 네 개 빼고 이제 우리 도행 선생님이 올라가시고요. 팔십오 킬로그램랍니다. 오케이? 그래서 나 이제 흔한 반도의 깔짝중 오늘도 욕먹기 위해 깔짝깔짝거리고, 참고로 로미, 로니 콜먼 형도 되게 가동 범위 작아요. 자, 우리 손쌤께서 이제 들어주실 거고, 짐티피 일 호점입니다, 여러분.
어우, 씨.
여러분 지금 역, 역사를 보고 계십니다. 반도의 흔한 깔짝중 돈가스가 오늘 칠백이십합니다.
몇 개야 저거? 몇 장이야? 저 뒤에도 있... 아니 아니 와. 하나, 둘, 셋, 넷, 일곱, 아홉, ten reps!
깔짝중에 또 해봐. 돈가스나 먹으라고 이 자식들아. 감사합니다.
와, 가만히 있어봐. 지금 이게 몇 장이었죠? 한, 한, 한 해봐 한 여덟, 아홉 장? 오, 그게 이렇게 이렇게 사람까지 올라가고. 와, 저거는 엄청난 무게인데 저거는? 내가 선수할 때도 저렇게까지는 안 한 것 같은데. 그 swings 씨 어릴 때 우유 엄청 먹었나봐요. 뼈가 엄청 센가봐. <laughs> 야, 그래도 저 무게를 깔짝깔짝 할 정도면은 저거 진짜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, 저거는. 어, 근데 자세는 그쵸, 이 더 내려가기는 해야 돼요. 더 내려가기. 그리고 이제 그 세이프티가 있어야 되거든요. 세이프티 깔, 세이프티를 딱 깔아놓고 거기까지 내려갔다가 이렇게 내려갔다가 이렇게 쭉 밀어 올려야지 그게 이제 partial rep이 되는데, 근데 이제 지금 보니까 동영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뭐 한 세트를 보여준 거 아니에요. 근데 만약에 그 지금 그 비디오 비하인드에 뭐 풀 가동 범위의 운동을 한다면은 뭐 충분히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런, 저런 세트도 뭐 한두 번 해주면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네, 조금 이제 또 가동 범위만 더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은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. 네, 네, 네.
난 돈가스요. 맨날 사람들이 뭐 깔짝깔짝 난 아직 저기 뭐야 데드리프트는 좀 약한 편인데 이거는 저기 뭐야 이거 다음에 힘 키울 때까지 lat pull 많이 하려고요.
이십 킬로그램가 지금 일곱 장인가요? 한쪽에? 어, 잘못 들면 허리 나갈 텐데 저거.
lat pull 이거 이백칠십 가동하고요. 딱 한 번만 할게요. 한 번만.
둘, 셋.
어우, 저 이백칠십 킬로그램를 저렇게 그냥, 어, 아까, 아까 말했듯이 그래도 운동 좀 한 사람이라도 잘 못 올리는 사람들도 있거든요. 많이 잘 뽑지도 못하는데, 오, 이백칠십 킬로그램를 그냥 뽑아 올리는 거 보면 타고난 장사기는 같아요. 진짜 힘이 세네요. 근데 이제, 아, 자세가, 그쵸. 아, 그 가동 범위가 너무 작고 조금 더 내려가 줬으면은, 아, 운동이 훨씬 이제 효과가 더 좋겠죠. 네. 거기서 이제 무게만 조금만 더 줄이고 뭐 한 장만 더 빼고도 충분히 무겁거든요. 더 내려갔다가 올리면은, 네, 괜찮을 것 같아요. 옛날, 옛날, 옛날 치면은 장사 같아.
장사
어우, 벤치. 이게 몇 킬로지? 몇 킬로?
이게
몇 킬로?
짐티피, man.
아, 여기서 보니까 되게, 어, 지금 보면 이게 사람이 위에 있고, 뭐, 뭐 물론 보조한다고 했는데, 어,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. 저렇게 하면 안 돼. 저렇게 하면 되게 위험하고, 조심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, 벤치는 잘못하면 이게 한번 깔려버리면 사람이 심하게 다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, 어, 뭔가 이렇게 power rack 같은 데에서 뭔가 이렇게 그 세이프티 핀을 딱 이렇게 끼고, 한 요 정도 가동 범위 이 정도에서 이렇게 밀어 올리는 걸 하면은, 어, 힘도 세지고, 그 partial rep이라고 해서 그게 되게 이 힘 키우는 데는 되게 좋거든요. 하면은 이제 더 좋을 것 같아요. 아, 네, swings. 아, 지금 영상을, 어, 다 잘 봤고요. 어, 충분히, 어, 힘은 엄청 세신 것 같아요. 그건 제가 진짜 인정합니다. 거기서 무게를 조금만 더 낮춰가지고, 조금만 더 낮춰도 엄청난 무게예요. 거기에서 가동 범위를 조금만 더 낮춰주시면은 충분히 운동이 제대로 잘 될 것 같고, 제게 중요한 것은 이제 그렇게 고중량으로 다루다 보면 너무 계속 그런 식으로만 하시면 안 되고 한 번씩 쉬어 주, 줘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부상도 안 당하고 계속 운동할 수 있게. 네, 그래서 근덕.
득근.
아, 득근.
<laughs> 득근이 맞아요.
어, 어, 득근이?
<laughs> 득근이. 득근이 말고 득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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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덕이 아니고, 어, 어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근득은 아니에요. <laughs> 득근 득근.
어, 근덕이 아니고 득근하시기 바랍니다.
<laughs>
예! 예!